나, 나, 나 이십팔 번째였다.
있으라고?
그런 거 없어. 사다리 게임이야.
에라이.
이런.
에라이.
<laughs> 뭐, 뭐라고 뭐라고 했어 너 방금?
에라이, 에라이.
아니 그거 말고 그 전에 뭐야? 못 들었어.
일찍 왔다고.
아, 이거 나 이십팔 번, 나, 나
자기 사십 분에 왔다고.
어.
이십팔 번, 이십팔 번째였어. 막 이랬는데.
그래. 잘했어.
그런 거 없다.
그래 잘했어.
그런 거 없어. 그냥이야. 사다리 게임이야.
그래. 그래 내가 제일 늦게 와도 그런 거 없어. 막 이래.
저 맞추는 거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뭐야?
브이로그야.
그건 뭔데?
아, 진짜 찍는
아, 브이로그?
그냥 돌리고 있는 중이야.
거야?
그게 뭐야? 브이로그가 뭐야?
우리 막 찍자 그랬잖아.
정말. 어,
아.
얘 지금 계속 찍고
우리 그냥 자연스럽게 놀면 돼,
어, 어,
있었나 봐.
그냥.
어. 그럼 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야?
하나도 자연스럽지가 않은데?
아, 근데 어
<laughs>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이거 이거 의식하면
이거 입고 있으면 돼.
안면
안 되는 거잖아.
어, 입고 있어. 그냥 우리 놀던 대로 놀면 돼.
우리 놀던 대로 놀면 좀
어, 어.
기록이 남는다는 거는 좀
아니, 근데 이거 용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중간중간 잘라갈 거야. 응.
아.
편집 누가 할 건데?
편집 안 해. 그냥 생이지.
어디 올라가는 거 아니고 그냥 소장용인 거잖아.
안 올리고 소장용이지.
아, 우리 소장용이야?
왜 올려주길 바래? 그럼 우리 지아 유튜브에 올려줄까?
음.
지아 엄마의 연말 파티 해가지고.
되게 의식 되게 많이 되는데?
좋은데?
<laughs> 지금 정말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뚝딱뚝딱 뚝딱뚝딱
의식하는데?
안면 근육이 <laughs>
뚝딱뚝딱.
아, 아 아줌마처럼.
<laughs> 배에 힘 넣고 배에 힘 주고.
배 힘 좀, 아니, 안 보이게.
어? 저 치마파 바지파네.
어,
그러네.
어.
맞네. 어, 우리 방, 어, 그러네.
치마방 바지방이네.
<laughs> 치마방 바지방이네.
아, 그러네. <laughs> 오늘은 그렇네, 그지?
어, 치마방
맞네, 맞네.
원래는 주류 대
바지방이네.
어,
아 맞아,
비주류였잖아, 그지?
어, 맞아, 맞아.
맨날 주류 대 비주류였지. 내가 봤을 때.
아, 이제 식상해, 식상해.
<laughs> 세상에, 그래, 한 명씩 바꿔야지.
왜냐면 너네 둘이 붙여놓으면 안 돼.
어 너무 시끄러워.
잠을 안 자?
아 밤새 떠들더만.
어.
안 돼, 안 돼.
술도 안 먹고 밤새 떠들고.
어.
맞아. 에너지가 아직
한 명씩
그래
남아있는 거야.
막 막 해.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죽여 가게.
한 명씩 막 해.
어 한 명씩 그냥 보내버리자.
화는 먹을게.
금방 금 들어앉아.
음, 보내버리자.
와, 진짜 진짜 예쁘다, 근데.
어. 그러니까 눈이 와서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요, 어.
저기 피자일이잖아, 그치?
아, 아, 뭔가
맞아, 피자일.
어.
피자일 지금 프로모션 하던데.
자꾸.
뭐 주던데. 뭐 먹으면 뭐 주던데.
내일, 내일 점심 때?
내일 점심에 먹어, 그러면? 불가능?
그 돈으로 먹어도 됨?
아, 아니, 되긴 돼?
얼만데?
어, 얼마인데, 얼마?
응? 되긴 내가 뭐야?
아, 그러니까 비, 좀 안 될까 봐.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뭘 주던데? 무슨 와인에 먹을 수 있는 뭘 주는 것 같던데? 여기 그런 게 되게 많아.
근데 어차피 그거 예약 안 되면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냥 현장에서 책 거기 워크인 대기하면 돼.
아, 되는구나.
그런데 대기하면 되는데 이따 피자 먹는다며.
안 먹을 수, 우리 거의 안 먹을 것 같은데?
배불배불 할걸?
어.
배불배불?
케, 케이크 삼십 퍼센트 안 하겠지?
왠지 내 느낌에는
마감 마감 칠 때 삼십
아,
여기도 그런 거 있어?
퍼센트 해주는데. 어. 케이크는 안 해주겠지? 그 근데 모듬 치즈와 과일 샐러드를 준대. 안 좋아하잖아, 너네. 이거 와인 그거야. 와인 먹으라고.
음.
여기도 와인을 가지고 갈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무료로 해주잖아. 그치?
내일 되면 술을 입에도 되게 싫을 수 있어.
얼마나
야야야,
한
먹으려고?
야, 야, 환, 환, 환.
병씩밖에 안.
환, 환?
지금 때려?
물 어딨어? 물 어딨어? 물. 아니, 물, 여기 정수기지?
아니, 아까 생수 있지 않았어?
여기 물 있, 여기 물 있던데?
어, 여기, 여기.
미리 먹어야 해. 배부르다 하면 안 되니까.
생수 있네.
아, 위험한데 지금.
야, 네 병이나 있어. 야, 일 인 일 병 하면 되겠다, 각자.
네. 음. 아, 배 좀 비우고 가야 돼.
여기 진빔도 있어.
짐빔 너네 먹어.
응.
음료수야, 음료수.
따다다단.
짐빔 음료수야.
따다다단. 자, 이거 각자 거 하나씩 먹어요.
짜자자. 어제도 먹었는데.
네.
이름 써놓으면 좋더라.
아까 어, 그지?
감사합니다.
네임펜 없지 아무도.
없지. 없는데 뭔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나 볼펜 있어.
그냥 침대 옆에.
뭐 여기 물에다가 저거 하자고?
어, 이름을 써놓으면 진짜 편하더라고.
어, 자기 거가. 어.
계속 섞이지 않고.
이게 쏙 뭐가 있어?
침대 옆에서.
아, 치, 어, 천재네. 침대 옆에.
그치.
어.
야, 왔다 갔다
나도 아까 너
아, 진심 이걸로
귀찮은데.
천재라고 생각했어.
천재라고 말하고. <laughs> 이거 천재 맞아?
나는 웬만하면 다 칭찬해주거든. 지한이 하듯이.
야, 우리 성이 안, 안 겹치지, 성이. 잠깐 해볼게.
그냥, 오, 사람 진짜 많다.
나도 너 천재라고 생각했어. 아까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사진
진짜?
야, 이거
고마워.
야, 안
찍어달라고.
브이로그 맞, 이거 브이로그 맞지?
써져!
이거 보여줘. 이, 어디? 아, 이렇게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갑자기. <laughs> 보이네요.
이렇게 한 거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나 안 써줘, 잘.
주 주당 비책.
주당들.
안 써지지.
어, 잘 안 써져.
그냥 먹고 자기 침대 옆에 놔두자고.
어, 어.
어, 근데 계속 왔다 갔다 거려.
인형이 천재거든.
아니, 그게 아니라 계속 왔다 갔다 거려야 되잖아.
뭘 왔다 갔다 거려.
왔다 갔다 먹어.
왔다 갔다 귀찮은데.
그냥 섞이면 섞인 대로 먹어. 뭐. 감기 걸리는 사람 없잖아.
우리 오디오 안 비려고 다들 노력하고 있는 거 아니지?
코로나 걸리는.
왜 이렇게 하려나?
되게 열심히.
나 어제도 먹었어. 나 어제 소맥했어.
너 요즘에 유흥, 유흥을 좀 즐기네?
방어 먹었어. 요즘이 아니라 진짜
<laughs> 요새?
그건 어디서 파는
아니야, 얘, 얘 막, 얘
어, 오랜만이야,
거야?
별밤 가고, 홈, 이거 인터넷, 이거 한번 아는 사람이 줬는데,
오랜만에. 어, 좋아.
좋아.
효과가?
어, 효과가 그니까 그, 그들이 주당인데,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좋대.
음.
아, 진짜?
응.
주당이 인정한
아, 좋아, 좋아.
응.
주당 비티책.
근데 우- 우리 남편 아는 주당들은 그거 먹던데 카베진?
어.
음?
아, 그 일본 거?
아, 그거를 음, 어.
응. 그거 진짜 좋대. 그 사람들 진짜 찐 주당들이거든.
그 속 쓰릴 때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어, 근데 그게 숙취 해소에도 되게 좋다고.
어, 양배추가
항상 그래서 그 모임들 사람들은 그거를 꼭 챙겨오더라.
얼마나 맛있길래 꼭 챙기고 꼭 먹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이거를 먹을 때,
지대로 주당이 지대로 주당.
어, 그저께 네 시, 네 시 반에 들어오셨고요.
소, 야, 소주랑 하이볼이랑 맥주랑 와인을 먹었거든? 이거를 먹었던 그 어느 날?
음, 이럴 정도?
근데 다음날 완전 멀쩡한 건 아니고 서서히 죽여.
응.
약간 이제 괜찮은 듯 안 괜찮아.
어, 어. 근데 원래 그걸
서서히
일로 와.
안 먹었으면
어, 많이
좀 가까이
완전
일로 와.
완전
올래?
죽는 거고.
죽었겠지?
야, 좀
아, 그래.
<laughs> 여기 오면서 하면 그 느낌 하고 들려.
보고 올게. 어, 근데 다 잘 나오고 있어. 이거 가,
어디까지 나와?
다 나와, 너네. 요, 여기까지. 어,
음.
음.
여기까지 나와. 좋아. 근데 이게 용량이 좀 크면 좋을 텐데.
근데 이렇게 먹고 그러면 자기 침대 갖다 놓으라고?
어, 어, 그렇지. 나는 화장대 위에 치- 혜정이는 저기 오른쪽 스탠드 놔두면 되겠다.
나 가방 안에 두면 되지.
뭐 그래도 되고.
야, 근데 은근히 창가 쪽은 저 창가가 다 내, 내 자리다?
음.
응, 응,
야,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겠어.
쓸 일이 없어.
응.
음.
어.
응.
좋은데?
아이고야.
너무너무 좋아.
아이고야.
우리 옛날처럼 춤도 한번 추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고나를 필두로 해가지고 이런 거?
아파트 해야 되나? 아파트? 아파트 한번 틀어?
한번 해야 되는데, 그지?
야, 그럼 맨정신은 하지 말자.
근데 우리 맨정신 했었어 그때.
지금은 어,
아니야?
뭐래?
아닐 거야.
맞 아니야.
먹고 했어?
뭐래?
춤추고 놀았잖아 우리 그때.
맨정신이었던 것 같아 그때.
흰 옷 입고 흰, 흰 원피스
어,
맨정신은 아니었겠지.
입고
술 먹었겠지. 라운지 갔다 왔겠지.
갔다 왔.
맨정신이었던 것 같아.
<laughs> 맨정신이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laughs> 어.
무서운데 맨정신이면?
그래서 얘를 필두로 시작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흔들어 찍겠지 이렇게.
음.
너네 너무 정형화되게 앉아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어떻게 앉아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laughs> 조금 더
이렇게 앉아야지,
난 이게
가까이 올래?
이렇게.
편한데 막 이래.
고나 너무 멀어.
<laughs>
여기 나온데 여기 좀 앉아 가까이 와.
아니, 나, 여기 나와, 나온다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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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일렬로 앉아있는 게 좀 이상하다고 말한 건데.
그래?
아니 저기 보면은 안 이상할 거야.
아니, 여기 등받이가 있어가지고
어.
아, 이거 좋다.
아, 좋다.
너무 좋구만.
아.
용량이 없어서 좀 아쉬워. 저게 또 바꿀 때가 됐나 봐.
음.
돌아가면서 핸드폰을 계속 바꿔서 찍으면 될 것 같아.
음.
아, 핸드폰 바꾸기 귀찮아.
그지? 이제
응.
맞아.
나이 먹은 거야. 옛날에는 핸드폰 바꾸기 좋았는데 어플
응, 응.
언제
하나 다 깔고 하나하나
아, 아, 아.
바꿔가지고.
다 계정 바꿔놔야 되니까.
맞아, 맞아.
아, 이거 만든 거야?
응, 응, 이건 내가 만드는 거고.
너무 섬세해, 작업.
어, 얘 이거 진짜 꼼꼼해야 돼.
어, 나는 이런 거 못할 것 같아.
나도 엄청 허당이잖아.
이거 진짜
일할 때만 선택적 꼼꼼함. 일할 때만 꼼꼼하게. 왜냐면 어차피 잘 못 해나가면 어차피 다시 반품 들어오잖아. 그럼 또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한 번에 잘하는 거야.
음. 음. 꽤 오래 했지?
한 번에 잘. 어, 마, 나 오래 했더라?
응.
십 년 가까이 된 거 아니야?
뭐가?
응?
이거 한 지. 십
아니,
결혼하고 나서 바로
년까지는 아니고 오
아니.
한 건 아니지?
나, 나 이십, 나 이십이 년 칠월부터 했어.
년, 오 년?
음.
대단하다. 원래 그 사업체 운영하는 게 쉽지 않은데.
사업체라뇨. 나는 그냥 아주 소상공인인데.
사업체지. 그래도 사업체지, 사업체지.
<laughs>
그래도
그게
영세한.
사장님.
나 진짜, 어? 진짜 쥐꼬리만큼 버는 소상공인, 소상공인이지.
사업체지. 그렇게 해가지고 안 없어지고 살아, 계속 살아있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지.
그래도 사장님. 어, 음.
그거는 요즘엔 진짜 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응.
어, 어.
많대.
똑같은, 같은 일을 십 년
맞아.
어, 한 사람은 대단한 거지.
이상 한 사람들은 진짜
어,
음, 음,
그건 인정해줘야 된다 그랬어.
그치.
음,
우리 동네도 음식점들 진짜 많이
그러니까.
음,
빠지고, 어,
그래, 계속 바뀌잖아. 계속 바뀌고 망하는 데 많고
음.
진짜 많아.
병원도 많이 망하더라.
빈대도 있고.
아, 그래? 사람이 주니까, 그치.
어, 병원도 망하고.
병원도 망하지.
너 왜 이렇게 조용하냐? 왜 말을 안 하니?
지금 약간.
얘 너무 의식한다.
아니야. 의식하는 게 아니야.
의식하는 거야?
약간 집중이 흐려졌어. 피곤해요, 지금.
어, 나 진짜.
약간 대국, 대국민 담화하는 느낌이랄까?
너건너건하니.
다 옷이, 옷이 약간 다 지금 어 이제 흐트러지기 전에 그 가, 가지런한 옷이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너무 단정해서.
그래, 그럼 옷을
어,
보면서 옷을 안 갖고 왔어, 나는.
갈아입을까? 좀 편한 걸로 그러면?
우리
아, 진짜?
나 옷 안 가져왔어.
올라가, 올라가야 됐잖아.
갔다 와서 갈아입지 뭐.
어, 갔다 왔어.
나 옷 같은 거 없어.
진짜 오- 마지막에 옷을 뺐어. 내일, 내일 놀 거 생각하면 약간
아, 너 첫,
어.
이따 여기
잘 때는 그냥
가방이 무거운 게.
와서는 가운 입고 놀아야지.
가운 입, 어, 어, 어.
이거 솔딱 벗고.
야, 근데 가운 입고 난 못 자겠어.
아, 이렇게 막, 그래?
그럼 바지는 이거 입고 잘 거야?
그냥 입고 자야지.
아, 그, 아니면 그냥 바지만 벗고 자.
다 벗고 자, 그냥.
어, 나도
난 챙겨왔어.
난 안 입는 게 이상해.
챙겨왔어.
응, 맞아.
아, 그래?
막판 뺐어. 근데 그냥 갖고 올 걸 그랬어.
나도 가져왔어.
어, 나중에 짜증날까 봐, 너무 무거우면 짜증날까 봐 가벼운 거 챙겼었는데.
음.
나 그냥 벗고,
가운 입고 자.
그냥 입- 입고 자고 또 나, 입고 나갔지 뭐.
어.
어, 아니면 바지만 벗고 자. 불편하면.
자꾸
<laughs> 아니, 너네 어차피 이불로 입 덮으니까.
아니 싫다고 싫다고 계속
누가 너 보고 싶다는 게 아니야.
집에서도 벗고 앉아.
나도
집에서도 안 벗고
어, 집에서 안 벗고
너 보고 싶지
자는데
자.
않아. 누가 보고 싶대?
야, 너의 몸에 관심이 없거든?
전혀 관심 없고 너가 편했으면 하는 마음이야, 그냥.
멘탈 털린다. 벗고 자고.
아, 자꾸 벗으래.
아, 그냥 아, 나 아무 생각 없었다.
벗고 어.
그- 그냥 너가 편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지.
너 편하게 하라고.
근데 나도 근데 바로 집에 갈 거였으면은 들고 왔을 것 같아.
어.
음, 음.
음.
차도 끌고 오고.
음.
근데 내일 뭐 할지
오늘, 오늘
근데 내일 뭐
모르겠어.
생각보다 눈이 많이 안 뭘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할 건데?
난 그냥,
내가 뭐랬는지 알아? 내가 아까 전화했어. 그래서 혜정아 너 어, 혹시 뭐 이렇게 진짜로 더 놀 거야?
어, 뭐 할 거냐? 어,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니야, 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나는 늦게 집에 들어갈 거야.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약간 응?
<laughs> 나는, 나는 그 누가 뭘 안 해도 그냥 나 알아서 그냥, 난 그냥 늦게만 들어가면 돼.
어, 그래서 그래?
말리, 말.
근데 약간 응? 그, 그 그래?
그럼 따로따로 개인 플레이인가?
응, 응, 응.
이런 느낌 받았겠네.
어,
아니,
어, 그래서 아니
어, 어.
그러니까 나 때문에
어, 얽매이지 말아라 이거잖아.
약간 어, 음, 음, 음. 근데 나는 또 거의 집에 혼자 되게 많이 있거든.
차 끌고 오고 싶은데.
늘어져서. 근데 말, 말 그대로 나가기가 좀 귀찮긴 한데 또 맨날 집에 똑같이 있는 것보다는 그냥 나가는 게 낫겠다.
나온 김에.
음.
아니, 차 갖고 오고 싶은데, 나 때문에 차 안 갖고 오면 왔다 갔다 길이 고되잖아. 난 어차피 그냥, 난 어차피 그냥 지하철 여행하면 돼.
어차피 지하철이니까.
음.
나, 나 그렇게 왔어. 구리 한양대병원.
응. 나도 거기 지났어.
거기 버스 가서, 아, 그래?
너 일 다시 일 번 탔어?
일 번, 이십삼 번 탔어.
아, 맞아. 그거, 그거 맞아, 맞아.
이십삼 번 타서 워커힐 여기 있고.
맞아, 맞아.
어, 어,
나는 우리 집 앞에 칠십팔 번이라는 버스가 있는데 그, 그 버스가 오- 고대로에서 워커힐까지 와.
어. 그게 그쪽으로 한 번에. 아. 음, 어, 어,
근데 난 그 버스가 있는지 몰랐어. 진짜 없는 버스인 것 같아.
어,
근데 아다리가 잘 맞게 탔어.
어, 어. 잘 탔네.
잠시 끄고 가야겠어. 너네 이상해.
난 그냥 심심하면은, 나 그냥 혼자 있으면은 영화 보고 그냥.
그, 나 똑같은데? 나 얘도 이상해.